아멘. 우리 아무 옆에 사람을 우리 옆에 사람에게 인사나입니다. 진리 안에서 우리 자유합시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과 축복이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한 청년이 교통사고로 병원에 이렇게 실려오게 되었어요. 근데 그는 불행히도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지 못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깨어나서 그가 또한 전하고 기록한 글을 제가 읽게 되었습니다. 이가 기록한 글을 보면은 교통사고로 당한 후에 바로 신체적인 기능이 다 멈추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손가락 하나 제 힘으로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사람들의 말소리는 들을 수가 있었어요. 어머니 울음소리를 들을 때는 가슴이 아팠어요. 그리고 또한 간호사들이 또한 농담을 뗄 때에는 그곳에서 자신도 웃는 모습을 봅니다. 그때만 해도 다시 나는 일어날 수 있어, 회복할 수 있어, 치료받을 수 있어 라고 하는 소망을 버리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회복 불가능하다 하는 의사의 그런 사형 선고를 들은 후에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저 하루빨리 죽기를 기다렸어요. 그러나 죽고 싶으나 내 스스로 죽을 수가 없는 처지로 참으로 불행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희망이 생기고 소망이 생겼어요. 아니, 소망의 목소리가 들린 것입니다. 제 마음 속에 희망이 다시 불어놓은 목소리가 들립니다. 지금은 식사 시간입니다. 미음이 들어갑니다. 좀 놀라지 마세요. 라고 합니다. 지금 약 먹을 시간입니다. 이 약을 먹고 빨리 일어나세요. 라고 합니다. 또한 욕창이 생길 것 같으니까 몸을 반대 방향으로 돌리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제 귀에 그 귀에 속삭대고 말하는 그녀의 목소리는 사랑스러운 목소리였어요. 동시에 그에게 큰 용기를 불어넣는 그런 목소리였습니다. 전신마비가 되어 비록 말할 수는 없었으나 그는 저분에게 내가 걸을 수 있을 때, 아니 마음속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반드시 일어날게요. 그리고 내가 태어나면 꼭 당신에게 인사하고 찾아오겠습니다.
그 후에 그가 이야기한 것처럼, 그가 약속한 것처럼 그가 회복합니다. 다시 약속대로 일어나게 되었어요. 바로 다시 찾아와서 간호사에게 인사를 드리고 감사를 표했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가 회복했을까요? 네, 사랑의 목소리 때문에. 한 사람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자신의 삶을 포기하지만 회복하는 역사가 임하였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너무 진부한 표현인 것 같지만 사람들이 바로 자신에게 조건이 어떠한 간에 자신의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거나 그냥 인정해주고 수용해주기를 원합니다. 자신이 어때요? 인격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나 있는 그대로 받아주길 원합니다. 우리가 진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은 진리의 두 번째 주제가 그리스도의 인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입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은 그를 가리켜 우리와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고 말하면서도 그를 선하다라고 표현하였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맞습니다. 그렇죠? 한 분 외에는 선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아주 단순한 말씀이지만 그 말씀 속에는 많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단순하게 선하다는 표현으로 끝나였지만은 이 선함은 죄가 없는 상태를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죄가 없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죄는 인간이 하나님과 끊어지게 만드는 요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단절시키게 만들었어요. 내가 아픔을 겪고 고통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시험의 능력을 시험으로서 내가 고통당하고, 이게 죄의 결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선한 이가 없다. 오직 선한 이는 한 분뿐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에게 자유의 길을 열어주시고 있어요.
예수께서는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겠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 자격이 무엇일까요? 그 자격은 죄가 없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가 없을까요? 있을까요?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죄가 있기 때문에 죄가 없는 분을 믿으면 돼요. 죄가 없는